네, 외야로, 네, 제스 옆쪽으로 깊게 떨어지는 공, 황지우 선수 들어오면서 2대0 두볼. 자, 배팅 찬스 쳤습니다. 또 그물을 넘겼어요. 자, 이번엔 박서준 선수 살짝 빠지는 볼, 볼 4개로 걸어서 1루로 나갑니다. 자, 1회 초 휘문, 1회 말 휘문 4점 내면서 4대 0으로 리드합니다. 쳤습니다. 투수 지나서 아우, 깔끔합니다. <laughs> 야, 병살이 나오네요. 그래서가 잡아서 깔끔했어요. 베이스 밟은 다음에 1루로 깔끔하게 던졌습니다. 커트. 두볼 스트라이크. 커트. 스윙. 아웃. 장안리틀 친구들이 잘한다고 들었어요. 장안리틀은 김예성 선수가 선발 투수 계속 올라와 있습니다. 높은 볼. 머리로 오는 볼은 피해야 돼요. 초구볼. 스윙. 자, 걸어나갑니다. 풀카운트에서 잘 보고 1루로 걸어나갑니다. 자, 10번 타자. 10번 연습 경기입니다. 10번 타자 제아 치고 나가야 돼요. 스윙 까비. 시안이. 자, 주자 2루 상태. 원아웃. 쳤습니다. 자, 2루수 키 넘기는 안타. 놀이 천천히 들어오고요. 자, 타자는 다시 1번 민영이부터 원투 모션. 자, 베이스 뛰었고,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자, 시완이는 홈까지 들어옵니다. 잘 쳤어요. 자, 타석에는 휘문 선발 황지우. 휘문 원아웃 상태로 계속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윙. 자, 도루 성공. 쳤습니다. 2루수 앞 굴러가는 볼 1루에서 아웃. 자, 3루 아웃. 쳤습니다. 자, 슛 앞에 떨어지는 공 잡아서 1루로 성 아웃.
자, 8번 타자 장안리틀 8번 타자. 리틀은 이스턴 배트가 공인인가 보네요. 자, 쳤습니다. 스트라이크에서 자, 9번 타자. 아, 스윙 잡혔습니다. 잘하는데 6학년 경기하는 중에 아, 좋습니다. 자, 좌익수 앞에 아우, 좌익수 앞으로 <laughs> 잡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내가 좀 떴는데 아, 3루수. 자, 원아웃 주자 없는 상태에서 3볼 원스트라이크. 자, 빠지는 박서준. 아, 서준이 하나 쳐야 돼요. 스트라이크. 아, 스윙 아웃. 몸에 맞는 볼로 투구에 걸어나갑니다. 장리틀도 한 점씩 쌓아가면 됩니다. 주자 쌓아놓고 가야 돼요. 아, 쳤습니다. 아, 유격수 지나면서 펜스까지 굴러갔습니다. 자, 걸어서 나갑니다. 아, 쳤습니다. 아, 2루 베이스 맞고 튕겼어요. 주자 만루 상태. 아, 쳤습니다. 내야 투수 앞 땅볼. 자, 홈에서 포스아웃. 자, 계속 만루는 이어갑니다. 아, 쳤습니다. 유격수, 아, 잡았어요. 유격수 잡아서. 아, 아깝습니다. 1점 추가. 자, 박준수 선수 큰 거 하나 쳐야 돼요. 까비 밀어내기. 자, 원아웃. 주자 만루 상태 계속 이어집니다. 친구를 치면 영웅 됩니다. 하나 쳐주세요. 빵! 아유, 까비. 조구 쳤습니다. 자, 2루 앞 땅볼. 쳤습니다. 네, 2루가 가운데로 쏙 빠졌어요. 자, 볼 빠지면서 시환이 3루로 뛰어갔습니다. 카운트. 네, 낫아웃 상태로. 어후. 나 주자 1루로 바뀌었습니다. 쳤습니다. 3루수가 뛰었지만 놓치면서 좌익수가 공을 놓쳤어요. 윤준, 5학년 윤준이랑 5학년 하일이가 10번, 11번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타석에는 김윤준 쳤습니다. 아, 이루수 정면. 아, 너무 높아요.
투수 문현서로 바뀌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볼인데 공이 나와서 잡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잘 빠졌어요. 자, 김현수 잡아서 1루까지. 현재, 아, 볼 뒤로 빠졌어요. 바로 커버해서 3루로 뛰지 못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아, 볼. 자, 저 주자 3루. 아, 살짝 높았어요. 자, 걸어서 나갑니다. 자, 풀카운트 2, 주자 1, 3루에 쳤습니다. 자, 이게 2루 베이스 밟고 있는데 잡혔어요, 바로. 쳤습니다. 자, 라이트 앞에. 아, 자, 3번 타자 문현섭. 자, 투수 글러브 맞고 튀어나가서 그가 잡아서 1루 송구. 아우, 너무 빨리 끝났는데? 주자 없습니다. 아, 빠졌어요. 까비. 아, 파울. 아, 지면 투 주자 1루입니다. 아, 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아, 이게 깊이 넘어가는 볼 2루 베이스 가운데로 넘어갔습니다. 안타. 아, 잘 쳤어요. 자, 투 주자 1, 2루. 아, 나이스 볼. 아, 좋습니다. 자, 2루수 앞에 떨어지는 공 1루로. 어우, 세이브 됐어요. 세이브 되면서 1점 따라갑니다. 자, 3점 차. 감독님이 피처한테 심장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laughs> 심장 놔두면 안 된다고. 5번 타자 박서준 볼넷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 오빠. 자, 원아웃 쳤습니다. 자, 앞에 떨어지는 공 주자들은 둘 다 분루했고요. 원아웃. 자, 빠지면서 자, 볼 걸어서 베이스 다 채웁니다. 원아웃 주자 1, 2루 다시 타석에는 강민승이. 자, 볼 다시 공구리. 자, 빠지는 볼. 자, 높은 볼. 머리로 오는 건 피해야 돼요. 아, 스윙. 다시 투아웃. 주자 2, 3루. 자, 풀카운트. 아, 아웃. 바람이 좀 줄었어요. 그래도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어요. 타석에는 5학년 예준. 자, 쳤습니다. 자, 예준이 1루 베이스 밟았습니다. 아, 타석에는 5학년 박세원 선수. 자, 볼 1루고. 지금 8대6. 아, 쳤습니다. 야, 2루. 자, 예준이는 홈으로 들어오고, 자, 1점. 자, 벌립니다. 자, 투아웃 주자 2루에서, 자, 타석에는 어린 왕자 5학년 태민이. 아, 쳤습니다. 오, 앞에 주자 땅볼. 까비. 9대6 7회 말까지 경기 진행했고요. 연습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